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렌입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제 라스타바드 아이템 두 개 한방 제작해보는 영상인데요. 일단 제가 족쇄가 좀 필요했어가지고 명법군 징표랑 마령군 징표를 만 개씩 둘 다 모았어요. 두 개를 한꺼번에 제작을 할 건데 주개 백 개 찾고 이것도 이제 이천 개 찾아주고, 재료는 열심히 모아놨고요. 그래서 이거는 오십 개 찾아야 되고, 마령 로브를 만들려고요. 댕이 좀 모자랄 수도 있으니까 약간 찾아서 댕수급을 좀 하겠습니다. 아이템을 만들려면 일단은 인장부터 좀 만들어야 되는데요. 마령군왕 인장 열 개 바로 제작을 하고요. 명법군왕의 인장도 열 개 만들겠습니다. 이거 모으는데 걸린 시간은 대략 한 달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지난번에 제가 뭐 연금 돌리려고 라목 하나 제작해서 올렸던 영상이 있는데 그거랑 기간 텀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번에는 제가 두 개를 좀 한 번에 모았습니다. 그래서 약간 좀 더 시간이 걸렸고요. 바로 제작을 해 볼 건데요. 장비에 뭐 마령 로브부터 만들게요. 어? 어? 재료가 부족한가? 아, 천, 아, 가죽이 아니라 천이구나. 서브. 천은 스물세 개밖에 없는데? 이러면 또 문제가 생기죠? 다이아가 싹 다 빨렸네. 약간 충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최고급 천을 마저 사볼게요. 재료를 이래서 잘 알고 있어야 돼요. 바로 만들어 보죠. 장비, 방어구, 갑옷입니다. 마령, 군왕, 로브고요. 들어가는 재료는 영혼의 결정체 천 개랑 인장, 최고급 천 오십 개, 주개 오십 개, 아데나 오백만 들어가고요. 결정체 같은 경우에는 라스타바드 던전 중앙 광장에서 많이 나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제작 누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마령군왕 로브 하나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목걸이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것도 바로 만들겠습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할 본장비예요. 자, 요렇게 해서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. 이러면 이제 뭐 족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바로 낄 거라서 이제 드디어 해골 목걸이를 벗어 던지고 드디어 족쇄를 착용할 수 있게 됐어요. 잠궈 놓을게요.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근댐 일이랑 명중 삼, 네, 요렇게 올라가는 목걸이인데 방어 이를 놓을 정도의 스탯은 되잖아요. 자, 이렇게 되네요. 백이십팔 근댐이고요. 금명은 백사십칠 요 정도 나옵니다. 그래서 지금 장비를 조금 더 열심히 스펙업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, 일단 목걸이는 이걸로 저는 개인적으로 졸업을 할 것 같아요. 그 이상의 목걸이는 못 낄 것 같고요. 팔찌를 완력 팔찌로 좀 바꿀 생각이고, 해골 벨트를 완력 벨트로 바꿀 생각입니다. 그리고 컬렉션을 이제 힘 컬렉션을 좀 박을 건데요. 희귀에서 힘 컬렉 안 한 게 있어요. 요거 양손검 한 거랑, 그 다음에 이벤트 쪽 가보면 요거 있죠. 뒤집개 컬렉션. 요걸 아직 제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를 해서 힘을 올리면 총 사 정도의 힘이 올라가요. 그럼 이제 힘이 좀 애매해집니다. 칠십구가 되는데 나머지 일을 어디서 올릴지 약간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근데 이것도 어차피 돌려가면, 아니야, 그냥 본캐릭만 끼자 이거. 부캐릭들은 방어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그냥 본캐만 끼는 걸로 할게요. 이런 건 버려.
해골 목걸이 버려버리고, 자, 요렇게 해서 두 개를 한꺼번에 제작을 했어요. 얘는 뭐하나? 다이아도 충전했는데 연금이나 한번 돌려보죠. 뭐 지난번에 보니까 파템을 네 개 넣고 안 돌려도 나오더라고요, 전설템이. 그래서 한번 도전을 좀 해보겠습니다. 주문서들 꺼내주고, 어차피 이제 아이템을 좀 사야 되기 때문에, 자, 사냥 좀 돌리면서 연금을 좀 돌려. 자, 요렇게 해서 한번 연금 집어넣어가지고 해보겠습니다. 모자 씌워주고, 지팡이 끼고, 옷 입고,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점게 보기 해서 볼게요. 노란 구슬 나오면 빠꾸 없이 가겠습니다. 이제 올해 들어가지고 아마 제 거, 제 걸로 연금 돌리는 게 다섯 번째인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제대로 나온 적이 없는데, 오늘은 좀 제대로 나오길 바래봅니다. 어우, 좋아요. 바로 눌러보죠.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짝! 에휴. 허구한 날 파란 구슬의 룬. 예, 룬은 참 잘 뽑네요. 오늘 이제 룬 한번 스펙업 도전인가? 바로 힘의 룬으로 만들겠습니다. 예, 근데 솔직히 룬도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요. 왜냐면 룬이 지금 이제 일 룬이어가지고 한 단계라도 올라가면 진짜 뭐 좋기라도 할 텐데, 글쎄요. 올라갈 수 있을지. 일단은 한 다섯 개 정도 찾아보겠습니다. 아, 이번에는 우리의 룬이 버텨줄지. 자, 일단 인장을 좀 잠글게요. 무섭네요, 이거 지를까봐. 아, 솔직히 진짜 이만 떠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눌러볼게요. 빠르게 확인합니다. 제발. 아, 진짜. 네, 이렇게 해서 이번 연금도 아픔으로 끝이 났네요. 아니, 룬 같은 경우에는 진짜, 아, 어렵네. 저는 왜 이렇게 룬이 안 뜨죠? <laughs> 나오긴 잘 나오는데 제 룬은 참 애들이 잘 부서지는 것 같습니다. 네, 하여간 족쇄 만들어서 스펙업 했어요. 자, 앞으로 계속 조금 더 약간씩 약간씩 캐릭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